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서울우유 멸균 우유에서 곰팡이 왜 상온에서 장기간 보관 가능한데, 네, 이 멸균 우유 같은 경우에는 상온에서 장기간 보관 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이걸 이제 일반적으로 상식이 없는 분들은 이걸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서울 우유에서 멸균 우유인데 곰팡이가 발생됐다 해가지고 에, 기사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한겨레에 보면은 에, 남양유업 주스 이어서 서울우유 멸균 우유에서 곰팡이가 발견됐다. 이렇게 에, 과거에 이러한 기사가 나온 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이 서울우유 멸균 우유에서 곰팡이가 발견된 이유가 뭔가, 이 한겨레에서 보니까 멸균되고 살균된 것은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상온에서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다고 해서 구입한 멸균 우유인데, 어, 우유에서 상한 치즈 냄새 같은 게 났기 때문에 에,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보니까 빨대 꽂는 부분에 짙은 녹색의 이물질이 묻어 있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위로 잘라서 내부를 확인했더니 하얀색 덩어리와 초록색 곰팡이가 엉켜 있는 듯한 이물질이 손가락만한 크기로 뭉쳐 있었다, 이렇게 있었다라는 거죠. 이거 제보자가 이제, 에, 제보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상온에서 보관해도 상하지 않는 우유에서 이물질이 생긴 걸 보고 놀랐다라는 거예요. 네, 유심히 살펴보지 않고 딸에게 먹였으면 큰일 날 뻔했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우유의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유통하면서 빨대 꽂는 부분이 파손됐다라는 거예요. 빨대 꽂는 부분. 그래서 곰팡이가 증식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문도 이제 이 공익적인 부분이죠. 국민의 건강과 생명과 관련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공개한 거예요. 이 남양유업 주스 이어서 서울우유 멸균 우유에서도 곰팡이가 발견됐다. 네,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 기사입니다. 이천십구 년, 지금 기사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뭐냐면 멸균, 살균, 멸균된 우유, 멸균된 우유인데 곰팡이가 발견된 이유는 뭐다? 에, 이 지금 빨대 꽂는 부분이 파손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공기 중에 이 미생물들이 들어갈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밀봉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밀봉. 밀봉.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교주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사진과 이름을, 사진을 붙이고 이름을 쓰면은 에, 우유가 이제 썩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멸균 살균 된 거고, 그리고 그 구멍이 뚫리니까 곰팡이균이 들어갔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남양유업에서도 에, 이런 곰팡이가 발견됐는데, 이번에는 서울우유에서 멸균우유에서 곰팡이가 발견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멸균우유라는 것은 장기간 보존하기 위해서 고온 처리로 모든 균을 죽인 우유를 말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통기한이 수개월로 길고 상온 보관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에, 그래서 면역력이 약한 아이들이 보통 분유나 모유가 끝난 뒤 멸균 우유를 에, 먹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멸균 제품이었는데 대량 에, 구입을 했는데 요렇게 요 부분을 주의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기사의 취지는 서울우유나 이런 뭐 남양유업이 문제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 좀 주의해라, 주의. 여기가 요 빨대 꽂는 부위가 파손이 돼서 요쪽으로 에, 이제 미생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상할 수 있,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자체는 이제 또 멸균이 잘 된, 에, 멸균이 되고 밀봉이 잘 된 건데 여기를 주의, 주의하라는 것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가 없길 바라고요. 주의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공익적인 차원에서. 그래서 배송상의 문제다, 배송상의 문제. 에, 그래서 배송 과정에서 우유팩에 빨대 꽂는 부분에 파손이 생기면서 곰팡이가 대량 증식한 것으로 보인다. 네, 이거 파스테르의 에, 백조목 플라스크 실험 똑같은 일치하는 얘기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멸균 우유는 특별히 우유팩 일곱 겹으로 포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빨대 꽂는 부분은 얇은 에, 알루미늄 일 계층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파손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빨대 꽂는 부분의 경우 작은 충격으로도 파손될 수 있어서 유통 판매 중 각별한 주의가 유고, 어, 요구된다. 그래서 택배 유통을 하다 보면 파손이 일어날 수 있다. 네, 그래서 요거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요 부분이다. 우유의 문제가 아니라 요, 요 부분이 이제 파손되는 에, 그러한 문제가 있었다. 그래서 서울우유도 배송 과정에서 안전성을 강화하겠다. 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파스테르의 백조목 실험하고 아주 일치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밀봉이라는 거예요. 멸균 밀봉. 그래서 서울우유 멸균 우유에서 곰팡이가 발견됐다. 네, 그래서 이 서울우유가 멸균 우유, 그리고 이 멸균 우유는 상온에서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다. 이 부분을 꼭 인식을 해 주시고요. 네, 그래서 이게 우유의 문제는 아니다. 이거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스포츠 경향에서도 딸에서 먹였으면 큰일 날 뻔, 서울우유 멸균 제품에서 곰팡이 나와. 요거 이천십구 년 기사예요. 지금 기사 아닙니다. 문제는 요 지금 요, 요 빨대를 꽂는 부분이 손상돼서 여기에 이제 에, 미생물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요 부분을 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 예, 연세우유는 지금 초코우유에 멸균 팩을 출시했다. 그러니까 멸균 팩, 네, 멸균 팩, 멸균을 하고 팩을 잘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돼요? 잘 썩지 않는 거죠. 네, 이런 부분들, 네, 파이낸셜 뉴스에서 보도한 부분이고요. 네, 매일경제 보면은 우유도 육 개월간 실온, 실온 보관, 한국의 멸균 팩 수요 계속 늘고 있다. 네, 그래서 멸균 팩이 나오는 거죠. 멸균을 보존하는 팩. 그렇게 해서 유통의 용이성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어, 아시겠죠? 네, 이건 상식이 되는 거예요. 상식. 그래서 에, 이 우유가 어, 멸균 우유가 상온에서 장기간 보관이 가능한 이유, 에, 이것은 멸균이 됐고, 그리고 에, 팩을 잘, 멸균 팩을 잘 쓰는 거죠. 그래서 밀봉이 되는 거죠. 밀봉. 밀봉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안전한 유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런데 빨대 부분에 구멍이 나가지고 여기가 파손되면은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예, 여기 미생물이 침투돼 가지고 이렇게 곰팡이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주의해 가지고 우리가 에, 우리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데 굉장히 노력을 해야겠죠. 그리고 또 어, 뭐 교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학의 세계, 상식의 세계를 에, 악용하고 에, 그리고 사리사욕을 채우지 못하게 우리가 철저하게 에, 상식을 갖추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우유의 문제는 절대 아니다. 우유의 문제가 아니라 유통상 요 빨대 꽂는 부분이 파손된 그러한 문제고, 이거 지금 기사는 아니고 이천십구 년 기사다. 근데 우리가 멸균 우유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다. 네, 그런데 요게 파손되면은 곰팡이가 생길 수 있다. 요 부분을 알기 위해서 요 기사를 인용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